통기성 원단 개발로 섬유업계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. 바로 주흥에프엔씨의 김주찬 상무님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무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주흥에프엔씨 어떤 기업인가요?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.
예, 대구에 소재를 둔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설립하여 아웃도어, 스포츠, 골프웨어 등 소재를 개발하는 업체입니다.
네, 그럼 주흥에프엔씨의 주요 제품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저희들은 주로 그 개발을 원칙으로 해가지고 아스킨 등 경량 제품을 많이 개발하였습니다. 그 중에서도 아스킨 개발은 상당히 많은 사람들의 호응을 얻은 제품입니다.
이번에 전시회를 쭉 지켜보니까요. 이 앞서 설명했듯이 통기성 원단을 주력으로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제 뒤에도 이렇게 제품들이 나와 있는데요. 이 제품의 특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소개 부탁드릴게요.
주로 저희들이 그 여름 제품으로서 에, 공기 투과도가 좋기 때문에 시원하고 또 경량감이 있고 에, 또한 신축성이 있어가지고 상당히 그 착용감이 좋습니다.
네, 네, 굉장히 시원. 네, 네. 아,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늘어나네요.
네, 예, 예.
네, 그리고 또 이렇게 보니까 특허까지 난 제품이라고 들었어요.
저희들이 이천십 년도 이월 달에 특허를 획득하였습니다.
그리고 보니까 소재 또한 친환경 소재를 사용했다고 했는데 어떤 걸 사용했나요?
저희들은 그 이 제품은 휴비스와, 에, 휴비스 제품으로 옥수수 원료를 사용한 원사를 사용하였습니다.
어, 네. 그럼 이 소재가 주로 사용되고 있는 용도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여름용으로서 뭐 아웃도어, 캐주얼, 골프 이런 쪽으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.
그리고 주흥 에프엔씨는 이번 전시회가 첫 참가라고 들었습니다. 첫 참가했는데 어떤 성과 있으셨나요?
저희들 처음 참가 목적은 홍보 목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큰 뭐, 뭐 상담 실적은 없어서도 상당히 홍보는 많이 했다고 보고 있습니다.
그럼 앞으로의 계획도 한번 말씀해 주시죠.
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그 면 제품이라든가 기타 레이온 제품 등등 많은 제품을 적용해서 생산할 계획입니다.
네, 이번 전시회로 많은 홍보와 또 제품 개발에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주흥 에프엔씨의 김주찬 상무님이었습니다.